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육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 2근 반, 양파 1개, 월계수잎 7개에서 8개, 마늘 10톨, 대파 1개, 된장 2큰술, 그리고 녹차잎 티백 2개, 무, 생강청, 홍삼액 준비했습니다. 먼저 돼지고기는 앞다리살로 2근 반 정도 준비했고요. 이렇게 핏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찬물에 지금 20분에서 30분 정도 담가놨습니다. 시간이 되어서 꺼내볼게요. 네. 양파는 4분의 1 등분으로 잘랐는데 껍질도 그대로 넣으면 영양소가 있어서 좋고요. 대파 같은 경우에도 뿌리를 버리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이것도 뿌리채 대파를 한 단을 한 개를 다 넣을 겁니다. 통마늘은 10개 정도 그대로 다 넣을 거고요. 이쪽 접시에 있는 거는 그 수육 삶을 때 가장 기본이면서 꼭 들어가야 되는 재료이고, 이쪽 재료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넣었을 때 더 풍미를 좋게 해서 저만의 꿀팁인데요. 녹차 티백을 넣는 거는 이제 그 고기의 그 기름기 제거, 무를 넣으면 시원하고 감칠맛이 나고, 생강청도 그 비린내 제거에 좋고요. 이거는 홍삼액 200ml인데요. 이걸 넣으면 약간 한방수육처럼 그 한방의 맛이 나서 아주 풍미가 좋습니다. 이렇게 재료 준비를 했고요. 먼저 돼지고기는 삶을 때 골고루 잘 삶아지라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눌러서 구멍을 내주면 삶을 때 이 구멍을 통해서 고기가 더 빨리 골고루 잘 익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조금만 해놓고요. 자, 그러면 재료 준비가 끝났으니까 먼저 채소의 육수를 먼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쭉 물속에 넣으려고 이쪽으로 먼저 가지고 올게요. 먼저 된장 2큰술을 물에 풀을게요. 된장이 잘 풀어지게 넣으시고요. 그대로 준비한 재료 그대로 다 그대로 넣습니다.
양파 1개 4분의 1등분 한 거 껍질채 넣습니다. 대파 한 단도 뿌리채 그대로 썰은 거 넣고요. 월계수 이파리 7, 8장 정도, 그 다음에 마늘 10톨 그대로 다 넣습니다. 그리고 아까 무는 조금 도톰하게 4분의 1로 해서 이렇게 썰었거든요. 무 넣고요. 생강청 한 큰술, 홍삼액 200ml, 녹차 티백 2개를 같이 넣습니다. 미리 물을 끓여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 채소가 좀 우러나도록 2분 정도 끓이고, 돼지고기는 물을 처음부터 넣고 끓이는 게 아니라 물이 뜨거워져서 끓어올랐을 때 고기를 넣어야 고기 안에 있는 수분과 육즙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아서 그 안에 있어서 고기가 탱글탱글하고 촉촉하고 맛있게 삶아지거든요. 그래서 물이 끓었을 때 돼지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돼지고기 앞다리살로 2근 반인데 이 물의 양은 지금 4리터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고기가 익을 수 있게 물속에 잠길 수 있도록 물을 넉넉하게 넣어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센 불에서 20분, 그리고 중간불에서 30분에서 40분 정도 끓여서 약 1시간을 끓이면 맛있는 수육이 됩니다. 그럼 뚜껑을 덮고 1시간 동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 50분에서 60분 정도 수육을 삶았고요. 고기를 꺼냈습니다. 꺼내서 고기를 썰었거든요. 조금 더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이 삼겹살이나 목살도 참 맛있지만 가격도 저렴하고 또 쫄깃쫄깃해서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 아주 잘 삶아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정도만 해서 자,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즘 가정에서 김장을 한창들 하시는데 보쌈 맛있게 삶은 수육과 김장김치로 맛있는 겨울 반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